할렐루야. 이제 주일후 3일 동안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다가 오늘 이렇게 수요예배를 통하여서 또 함께 예배하고 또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모든 행동을 하기 이전에 먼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을 통해서 배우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면서 기도하고 행동하는 그러한 주의 사람들로 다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살아갈 때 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믿는 구석이 있다. 믿는 구석이 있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아, 그 사람 그 믿는 구석이 있다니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믿는 구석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에게 두려움이 좀 사라지죠. 세상적으로 보자면 그 사람이 어떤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되어줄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을 알고 있다든지, 또는 돈이 좀 있다든지, 재력이 있어가지고 그 돈 가지고 뭔가를 한다든지, 또는 어떤 지식이나 능력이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사람에게 있어서 믿는 구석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이다 하는 우리에게, 여기서 예배드리는 우리에게 있어서의 믿는 구석은 두말할 것 없죠. 하나님 아버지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믿을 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그분들을 신뢰하고 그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가 나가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다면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어떠한 행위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행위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누릴 수 있는 그 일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없는 분주함을, 우리가 기도 없이 열심히 하고 막 부지런히 뭘 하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 없는 분주함은 버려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오히려 아무리 바쁠지라도, 아무리 우리에게 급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행동하는. 그래서 아니 지금 이렇게 급한데 뭘 기도를 하고 있어, 빨리빨리 하고 나서 기도해야지. 그 누가 우리에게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급한 일일수록 더 잠시 멈추고 기도하고 행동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이러한 우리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또 한번 다시 한번 배우고 우리가 이러한 주의 사람들로 우뚝 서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되는데 무엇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닮아가야 되느냐 하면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닮아가야 되겠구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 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 아니고 능력 그 자체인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육신으로 이 땅에 완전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계시는 동안에 어떠한 일, 모든 일을 시작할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일을 마치고 나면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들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지금 일으킨 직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장정만 5,000명, 학자들에 의하면 거기에 있는 어린아이들, 여자들까지 다 합치면 15,000명, 2만 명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12바구니가 남는 이 기적, 믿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이 기적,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 일을 행한 직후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자, 이 일을 했으니 사람들이 놀랐고, 그리고 기뻤고, 그리고 예수님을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하게 됐지요. 이러한 놀라운 일을 행한 그 직후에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행동은 뭐냐면 무리를 떠납니다. 제자들은 먼저 건너가라고 해요. 물을 건너가라 라고 하시고 예수님께서 혼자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십니다. 자, 오늘 22절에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오병이어의 놀라운 그 일을 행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보내시고 예수님 홀로 산에 올라가셨어요. 근데 그 산에 올라간 이유가 오늘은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다. 여기뿐만 아니라 모든 일을 할 때 보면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기 전에도 기도하셨고 하고 나면 그러면 기도하러 따로 가셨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요한복음 6장 15절에는 이 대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 요한복음에는 이 기록하기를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후에 사람들이 이러한 기적을 어떻게 사람이 할 수 있느냐 하면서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예수님 우리의 임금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칭송할 것을 느낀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떠나가셔서 기도하러 가셨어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일하실 동안에 늘 겸손하셨어요. 자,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셨고 자신을 한 번도 높이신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오셨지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일들을 할 때 늘 그걸 통하여서 자기의 영광을 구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하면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점이 바로 이 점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어떠한 일을 시작할 때, 어떠한 일을 끝날 때마다 기도하셨는데, 그리고 놀라운 일을 엄청나게 행하셨잖아요. 그 놀라우신 일을 행하신 후에 하나님께만 영광 받으시라고 기도하신 그 예수님의 겸손함, 기도하시는 모습, 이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께 이 기도하는 모습을 정말 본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신 분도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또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어떠한 일을 시작하고 기도하지 않고 어떤 일을 마쳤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며 또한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심을 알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 기도하는 모습을 본받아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데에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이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고, 예수님은 늘 기도하심으로 이런 사역을 공생애 기간 내내 감당하셨어요. 심지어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실 그 시간을 바로 앞두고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혼자 기도하셨어요. 예수님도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실 것을 알고 인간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고통을 우리처럼 똑같이 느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고통을 당할 것을 아셨으니 그 마음이 어떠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그러한 일 앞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 같진 않지만 고통스러운 일들, 어려운 일들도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거 어떻게 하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으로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있던 없던 그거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에게 본받아야 될 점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자, 기도를 하면 생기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기도는 서두르는 마음을 잠재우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그런 것을 가끔 느끼게 되잖아요. 기도를 하면 우리가 막 어디 어떡하지 하면서 서두르던 마음을 잠잠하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만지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서두르는 마음을 잠재우고 또 막 들레는 마음을 사라지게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은혜 가운데 그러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아무리 큰 일을 할 때에도 아무리 놀라운 일을 할 때에도 항상 잠잠하셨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그 왜 그러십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그 일을 시작하셨고 또 다음 사역을 하기 전에 어떠한 사역을 끝내고 바로 기도하셨거든요. 혼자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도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습은 들레는 것도 없고 또 서두르는 것도 없고 늘 잔잔한 모습으로 온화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도 그것을 정말 다 따라갈 수는 없어도 조금이라도 배울 수 있는 게 있는데 우리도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데에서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계실 때는 철저하게 인간과 같은 삶을 사셨고 또 그럼에도 늘 잔잔한 모습은 이 기도에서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어떤 일들 속에서 늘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하고 그리고 어떤 일이 마쳐졌을 때 기도하고 또 다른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다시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가 되는 그러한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우리가 닮기를 바랍니다. 자, 모든 일의 시작에도 기도하고 끝에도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야 되는데 기도하고 우리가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모든 것이 용기 백배 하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자, 기도하고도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믿지만 두려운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은 그런데 기도하고 나서 가지고 있는 두려움은 거룩한 긴장입니다. 거룩한 긴장. 뭡니까? 두려운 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해주시겠다는, 해결해 주시겠다는 우리의 마음속에 응답을 주셨어요. 그래도 무서운 마음이 있죠. 이것은 거룩한 긴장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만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응답을 주셨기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거예요. 그렇지만 남아있는 그 두려움, 이것은 거룩한 긴장이라는 거예요. 기대가 되는 긴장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기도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사라지고 아무 두려움도 없고 그런 건 아니에요. 기도했지만 인간으로서 느끼는 두려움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거룩한 긴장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음에서 오는 두려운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계속해서 마음속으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는 일에 충성을 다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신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반대로 기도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어떤 일들, 우리의 두려운 일들 가운데서 여전히 두려운 마음이 엄습해오고 그것 때문에 어쩔 줄 모르고 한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불신앙에서 비롯된 그야말로 두려움이죠. 무서움이죠. 예, 기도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당연히 그 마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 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것과 똑같은 두려움, 무서운 마음, 걱정의 마음, 근심의 마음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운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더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면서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그러한 거룩한 긴장을 주시고 그 거룩한 긴장 속에서 계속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또 그것을 통해서 한층 더 믿음이 성장하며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발걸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기도하는 이 모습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보자면 기도하고 행동해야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어떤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일을 했고 하나님을 통해서 그 일이 일어났는데도 그것을 눈치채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일하심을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말이죠. 자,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만 따라다니던 제자들. 자, 오늘도 제자들의 한심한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늘 그렇지요. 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지만 성경에 보면 그 예수님의 이 복음서를 통해서 봤을 때는 예수님이 기도한 내용은 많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기도했다는 내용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제자들이 어떠한 일 앞에 기도하고 어떠한 일 마치면 기도하고 이게 없단 말이에요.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만 따라다니던 이 제자들에게 늘 두려운 일이 닥칠 때 항상 주님을 따라다니는데 지금 능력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데도 항상 이들 앞에 두려운 일이 생기면 그 두려운 현상이 먼저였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그 마음이 먼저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비근한 예로 들 수 있는 게 우리가 운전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은 성인이 되면 운전면허부터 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운전할 일이 참 많습니다. 저도 운전할 일이 없는 날이 하루도 없는 것 같아요. 자, 교회에 올 때도 운전하고 또 무엇을 할 때나 운전하죠. 자, 근데 운전을 하면서 기도를 저는 이제 하는데 운전을 하면서 기도하는데도 살다 보면 사고가 날 뻔하다가 사고가 비껴가는 그런 때 있잖아요. 어떤 교차로나 이런 데에서 접촉사고가 날 뻔한다거나 그런데 일촉즉발인데 거기서 사고가 나지 않았다든지 피하게 됐다든지 또는 접촉사고나 그러한 것들이 일어날 때도 있죠. 자, 운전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시도하면서 그렇게 하던 사람에게 그때 사고가 날 뻔했는데 사고가 피했어요. 좀 전까지도 운전하면서 기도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사고가 날 뻔했는데 사고가 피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가 붙어 나오더라고요. 기도를 하고 있었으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게 나와요. 그리고 사고가 났어요. 접촉사고 날 때 있잖아요. 저도 접촉사고 난 적이 있거든요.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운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 하면서 당황도 되잖아요. 그렇지만 그 순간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계속 기도하면서 운전하다가 사고를 당했을 때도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이 잘 처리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라고 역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기도하는 사람인 계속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피하게 되면 기뻐서 기도하고 또 어떤 일을 만나면 그래도 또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기도했기 때문에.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음악을 들으면서 그냥 음악 들으면서도 기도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음악을 들으면서 그냥 어떤 뭐 딴 생각을 하면서 간다든지 뭐 이러면서 어찌됐든 기도하지 않으면서 운전을 하다가 똑같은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사고가 날 뻔하다가 사고를 피했어요. 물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어휴, 오늘 운 좋네. 오늘 운수 대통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아, 오늘 재수 운 붙었네. 그러면서 내가 먼저 여기서 꿀리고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할 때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어떠한 일이 발생을 하더라도 또 기도로 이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속에서 인도하실 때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거나를 밀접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 우리는 늘 기도하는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먼저 건너가거나 이런 거 할 때 제자들이 기도하더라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도하러 가셨는데 제자들은 배 타고 저쪽으로 건너가라 하면 그냥 글로 건너가는 거예요. 배 타고. 그리고 그렇게 건너가다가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시고 풍랑이 일고 갑자기 그러한 바다에 놀이 일어나서 위험에 처하는 그런 상태가 됐는데 제자들이 지금 막 그래서 이거 어떡하나 배가 뒤집어지면 어떡하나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나서 바다를 걸어서 지금 제자들 쪽으로 오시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면서도 기도하고 있었다든지 서로 오늘 오병이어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오늘 오병이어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을 따라다닐 수 있도록 우리를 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갔더라면 풍랑이 쳤을 때 예수님이 오면 그게 유령으로 보였겠습니까? 네? 기도하고 있었으면은 예수님께서 걸어오시는 것이 유령으로 보였겠냐고요. 자, 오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26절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아멘. 이 뭡니까? 제자들이 풍랑 때문에 근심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고 있는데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이제 예수님이 오시니까 그들은 이제 풍랑이 그거보다 더 일어나던 배가 뒤집어지던 사는 거잖아요. 방금 전에 더군다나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도하지 않으니까 유령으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려고 하고 있는데 그 유령으로 보이면서 오히려 무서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현상만 보이고 상황만 보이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우리가 기도부터 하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은 가운데 살아간다면, 뭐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기도하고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도무지 기도하지 않고 그냥 살아간다면 이 오늘 기록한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도 발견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믿고 있지만 예수님이 오시는데 유령으로 보여서 오히려 예수님이 오셨으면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셨으니 이제 살았습니다가 아니고 더 무서워한다고. 왜냐하면 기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바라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러한 어리석음이 나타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지 않으면 상황과 현상만 보기 때문에 주님의 역사를 도무지 알아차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과 같이 먼저 기도하고 또 일이 마무리되면 그때 또 기도하는 이 기도의 모습을 본받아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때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지금의 제자들이죠. 사복음서에 나타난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할 때 함께 기도했거나 또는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기도할 때, 예수님이 기도할 때 했던 행적이 기록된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것도 제자 중에서 으뜸이라고 하는 항상 데리고 다녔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사람들은 제자 12 제자 중에서도 수제자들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만 데리고 겟세마네 기도에 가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예수님이 그토록 중요한 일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기도하고 와봤더니 이 제자들이 같이 거기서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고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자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예수님이 어떠한 일 앞에 있는지 이것을 이 제자들이 알 수가 있겠냔 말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이 지금 구원자로 지금 바다 위를 걸어오고 있는데 유령으로 알고 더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풍랑도 무서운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더 막 식겁해가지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언제요? 기도하지 않을 때. 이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랬던 제자들이 전혀 기도에 힘쓰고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그 역사를 일으키는 주인공으로 섰던 때가 오는데 그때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오순절날 성령의 불세례를 받았을 때, 성령의 세례를 받았을 때 그때 비로소 기도의 사람이 됐어요. 이 제자들이. 그래서 매사에 기도합니다. 그때부터는.
그랬더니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항상 와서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는 그게 우리의 성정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성령 충만 받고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충만을 위해서 성령님 우리 속에 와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약하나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간섭해 주실 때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면서 성령님이 내 속에 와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기도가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사도행전 10장 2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이것은 이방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사람. 여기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백부장 이방인인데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또 하나의 기도의 사람이 있는데 사도행전 10장 9절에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아멘. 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이후에 매사에 기도하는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더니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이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본받아가지고 성령 충만하니까. 자, 그랬더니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에게 같은 성령의 역사로 역사하는 거예요. 고넬료에게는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도 듣고 세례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고넬료에게 알려주시고, 또 같은 시각에 기도하는 베드로에게도 고넬료가 너를 청할 거니까 거기 가서 그들과 함께 말씀도 나누고 세례를 줘라 라고 하면서 같은 성령의 역사를 그들이 체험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넬료와 베드로가 한 성령의 같은 그러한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기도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한 자리에서 보게 되는 그러한 일이 사도행전 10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이 있단 말이에요. 언제? 기도할 때. 예수님과 같이 무슨 일 전에도 기도하고 무슨 일 후에도 기도하고. 아무쪼록 우리 함께나눔교회에 우리 권속들이, 우리 주의 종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다른 것 때문에 기도의 자리 나가기 이전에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기도하셨어. 예수님은 무슨 일 앞에도 기도하셨고 무슨 일 후에도 기도하셨어. 그러니 우리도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지금까지 혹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 제자들과 같은 자리에 있었다면 이제부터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소원하고, 또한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며 주의 길을 걷고 있었다면 지금보다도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무슨 일 앞에도 무슨 일 후에도 기도하면서 나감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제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우리 함께나눔교회 그리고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